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말숙이도 와?
몰라? 고말숙 요즘 TVC에서 방송 존나 열심히 한다며.
장난 아니던데? 말숙이
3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온다고?
말숙이 존나 잘 나간다던데?
구간입니다.
말숙이 못 본 지 오래됐는데. 아, 말숙이 와? 말숙이 나한테 구라치다 걸렸잖아.
무슨 구라?
같이 놀러 가기로 했거든?
어.
여권 빨리 만들라 그래서 걔만 비행기 예약을 못해서 빨리 만들라고 했어.
어.
내일 갈게요. 이래. 다음날 갔냐? 네. 내일 갈게요. 이래. 다음날 만들었어? 했더니 네 언니 만들었어요. 구라였어. 오면 때릴 거야.
근데 고말숙 원래 구라 잘 친다.
궁뎅이 발로 찰 거야 오면.
근데 오늘 조진 게 내 주위에서 여자 중에 술을 제일 좋아하는 또라이 두 명이랑 만나네.
아! 술 좋아하는 거랑 또라이는 별개야. 실수하네. 별개야. 애주가랑 또라이는 별개야.
하긴 니 술 먹고 실수는 안 하더라. 근데 고말숙은 실수하잖아.
별개야 그거는. 말숙이는 그냥 웃긴 거지.
킬로미터 이어서 190m 앞 목적지가.
실수하나?